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마산 저도 용두산을 갑니다. 마산 저도 용두산 코스를 소개합니다. 들머리는 연륙교 주차장입니다. 바로 주차장 옆의 등산로를 따라 오르막을 올라간 다음에 능선을 타고 용두산 정상까지 가게 됩니다. 하산은 해변으로 내려가서 해안가를 따라 걸으며 콰이강을 지나 다시 연륙교 주차장으로 돌아오는 코스입니다. 이렇게 하면 총 거리 약 사 킬로미터, 한 시간 정도 소요됩니다. 저도 연륙교 주차장에서 출발합니다. 마산 저도는 남북 길이 일 점 팔 킬로미터, 동서 너비는 약 일 점 오 킬로미터입니다. 그리 넓지 않은 섬으로 정상인 용두산은 해발 이백삼 미터입니다. 해안선 길이는 십 킬로미터 정도이며 인구수는 백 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연륙교에서 삼백 미터를 왔고 이제 용두산 정상까지는 이 점 영사 킬로미터 남았습니다. 오르막이 끝나는 능선까지 약 이십여 분간을 올라가야 합니다. 저도라는 섬 이름의 유래는 섬 모양이 마치 돼지가 누워있는 형상을 하고 있어서 돼지 저자를 써서 저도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처음으로 조망이 열리고 남해가 보입니다. 전형적인 어촌 마을이며 섬 전체가 온통 낚시터여서 가족들의 나들이 장소로 딱 좋은 곳입니다. 육지와 가깝고 주변에 도시들이 있어서 이미 일찍이 연륙교가 만들어져 섬 아닌 섬이 되어버렸습니다.
정상 방향으로 우회전합니다. 용두산 정상까지는 팔백사십 미터 남았습니다. 한 차례 오르막을 올라갔다가 정상 갈림길이 나타날 때까지 쭉 내리막 구간이 이어집니다. 정상 갈림길에서 우회전을 하면 해변으로 내려가는 길이고 정상까지는 삼백 미터 오르막 구간입니다. 출발 사십 분 만에 용두산에 도착을 했습니다.
자기가 그런지 모르고 왜 이렇게 껌껌하냐고.
삼백 미터 아래에 있는 갈림길까지 다시 내려갑니다. 갈림길에서 큰갯길 방향으로 좌회전을 합니다. 일 킬로미터만 내려가게 되면 저도 해변이 나타납니다. 큰갯길에 도착하면 저도 해변이 보입니다. 저도의 푸른 바다를 보면서 걷는 구간입니다. 바다 물색깔이 정말 투명하고 깨끗합니다.
독일의 다리를 모방해서 만든 콰이강의 다리입니다. 출발 한 시간 만에 연륙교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저도 입구 공중 화장실도 있습니다. 저도 연륙교 주차장에서 점심을 먹고 마산에 있는 무학산으로 넘어갑니다.